네, 안녕하세요. 비트클럽이고요. 자, 현재 시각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세 시 이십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오늘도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시월 이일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시빅인데요. 잡아드린 목표가 돌파하면서 무려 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정보방에서 실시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으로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비트 정보방에서 이러한 급등을 앞둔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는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 이 주말에도 정보방 운영하고 있는 만큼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제가 직접 잡아드린 타점으로 이 급등 수익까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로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고요. 돈 한 푼 받지 않는 만큼 구독 버튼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셀로입니다. 자, 빠르게 결론부터 냅다 말씀드리자면 이 단기 대폭등 가능성 아주 높으니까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셀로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자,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parallel 채널이 형성되었습니다. 구월 중순경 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며 이 저점과 이 고점을 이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데요. 자, 심지어 구월 말 부근부터는 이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하던 여기 초록색 백이십 일 장기 이동 평균선을 돌파해 주었고, 자, 이후에 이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이 쌓이면서 자, 현재는 이 파란색 이백일 선 위쪽으로 이 상방 돌파가 나왔습니다. 자, 현재는 자, 약간의 눌림목이 나오긴 했지만 미리 그어드린 바로 여기 이 해당 주 매물대 지지와 이 이백일 선에서의 지지, 마지막으로 이 parallel 채널 하단선까지의 지지에 안착해주면서 매우 견고한 이 삼중 지지를 받아주었습니다. 자, 이 셀로가 이 조정이나 눌림목이 크게 나오더라도 현재 이 셀로의 이 바닥 구간은 매우 견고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자리가 확실한 거죠. 자, 그리고 빼놓고 볼 수 없는 이 거래량의 경우에도 이 유의미한 이 매수 거래량들만 보일 뿐 이 중간중간 채널 상단부나 이 중단부 저항을 막고 이 가격이 빠질 때 빠져나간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 이 세력들이 가격을 크게 올리기 전에 이 가짜 하락을 만들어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낸 흔적만 남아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이 강력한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셀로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 천삼백오십 원까지 단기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거죠. 자, 현재 가격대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이 어마어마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인 겁니다. 자, 요즘 일 분 넘어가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거의 없으실 텐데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이 집중력이 엄청난 분들이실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이 특별 혜택 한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제가 직접 달아놓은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지금 해당 링크 통해서 저한테 말 걸어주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이 셀로의 일 차, 이 차, 삼 차 매도가 및 대응법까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비용 전혀 안 받는 거 아시죠? 자, 대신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셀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